안녕하세요. 오늘은 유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유가 수준에 따라 엘엔지, 조선, 정유사, 화학 업종 등의 단기 실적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유가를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현재 유가를 보면 산업 전망은 비교적 쉽게 할 수 있는데요. 요즘 유가가 많이 떨어졌는데 세계적으로 수요가 감소하는 화석연료 사양화 속도가 빨라진 것으로 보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같은 변수가 생기면 유가가 갑자기 오르기도 하겠지만 연관 산업의 실적을 누르는 하방 압력이 한동안 지속될 것을 감안해야겠네요. 오월 삼십일일 기준 두바이유는 배럴당 육십삼 점 칠삼 달러입니다. 미국 관세 정책 불확실성이 작용했습니다. 게다가 오펙도 칠월 증산 규모를 확대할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죠. 한국 시각으로 오월 삼십일일 오후나 유월 일일 새벽쯤 발표가 나오겠네요. 오펙이 증산하려는 원인 중 눈여겨볼 게 미국 셰일 오일 생산 증가에 대응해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려는 전략적 움직임입니다. 미국 내 기존 유정은 손익분기점이 삼십에서 사십 달러대까지 내려가 있지만 신규 유정은 육십오 달러 근처입니다. 지금 유가 수준에서 미국 신규 유정은 버티기 힘든 거죠. 미국 유정 손익분기점을 높이는 요인 중 하나는 관세입니다. 트럼프 관세 때문에 철강 비용이 상승하고 시추비가 증가하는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산유국들이 미국 유정을 견제하기 위해 생산량을 늘리고 있다고 추정되네요. 그런 의도라면 유가는 앞으로도 상당 기간 육십 달러 선 근처에 머물 확률이 높은 거죠. 석유의 사양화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원자력 산업 부활을 강조했죠. 관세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높아지자 이를 억제할 수단으로 원자력을 꺼내든 겁니다. 유럽에선 탄소 국경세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됩니다. 현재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전환 기간을 거치고 있습니다. 전환 기간 동안엔 시멘트, 철강, 알루미늄 같은 탄소 집약적인 품목을 수입하는 기업들에만 탄소 배출량 보고 의무가 부과됐습니다. 탄소 비용을 지불하지는 않았죠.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 확정 기간엔 탄소 배출량에 상응하는 시밤 인증서를 구매해 유럽연합 당국에 제출해야 합니다. 즉 우리나라도 그런 기조지만 원전 아니면 신재생 에너지로 가는 국제적 흐름이 빨라지고 있는 겁니다. 엘엔지는 국제유가와 연동해왔지만 최근 일 년간은 달랐습니다. 국제전쟁에 따른 지정학적 리스크가 크게 작용해 오름세를 보였죠. 기후변화에 따른 난방 수요도 엘엔지로 몰렸습니다. 그런 요인은 차츰 풀리고 있죠. 엘엔지도 다시 국제유가와 연동해 하락할 개연성이 더 커질 듯 보입니다. 물론 다시 전쟁이 나면 엘엔지는 폭등할 수도 있겠지만요. 합리적으로 예측하면 유가를 따라 엘엔지가 하방하고 그러면 국내 조선업도 정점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중국과 선진국을 중심으로 친환경차 판매가 누적됐기 때문에 석유 운송유 수요가 위축된 흐름은 크게 바뀌지 않을 것 같네요. 전기차로 가는 과도기에서 중국의 경우 엘엔지 트럭 판매 확대를 장려하는 등 엘엔지가 수혜를 누렸는데 그런 호재도 차츰 약해지겠죠. 정유산업의 사양화도 빨라질 것 같고 단기적으로는 유가가 하락했기 때문에 재고평가 손실이 실적에 부정적입니다.